안녕하세요. 항암요리연구가 박진희입니다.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여름의 절정기에 찾아오는 아주 무서운 반갑지 않은 손님이 있죠. 바로 열대야입니다. 이 열대야가 무서운 이유는 바로 숙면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사실 건강한 사람에게도 이 잠은 매우 중요하지만 면역이 떨어져 있는 우리 암 환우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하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병원에 가셨을 때 진료를 받으시면 의사 선생님들께서 꼭 체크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잠은 잘 주무시나요? 인데요. 반면에 환자분들은 제일 흘려듣는 얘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숙면을 도와주는 항암 레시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온더테이블 일곱 번째 주제는 꿀잠 부르는 숙면 항암 레시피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여기 명란 껍질을 벗겨서 준비를 해 놓았는데요. 콜레스테롤과 나트륨 때문에 건강식이라 여겨지지 않는 명란은 사실 불포화지방산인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높아서 콜레스테롤을 오히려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여기에 비타민 E와 B 성분이 풍부히 들어있기 때문에 영양식으로도 손색이 없지요. 요새는 시중에 젓갈이 저염으로 나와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염분이 낮은 그런 젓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아보카도는 이렇게 까맣게 잘 익은 것을 준비를 하시고요. 칼로 꼭지 부분을 제거를 하신 다음에 반으로 가르십니다. 갈라서 한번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 그러면 둥근 씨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씨는 칼로 한번 세게 해주고 비틀어 주시면 잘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숟가락을 이용해서 요 껍질 부분이랑 붙는 요 부분 경계선을 이렇게 잘 숟갈로 제거를 하시면 깨끗하게 떨어집니다. 아보카도는 오메가쓰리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비타민 A, B, C, D, E, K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훌륭할 뿐만 아니라 항암식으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달걀 후라이를 하실 때는 기름은 이왕이면 발연점이 높은 아보카도 오일이나 카놀라유, 포도씨유 이런 것들을 쓰시고요. 그리고 반숙을 하실 때는 이왕이면 싱싱한 달걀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싱싱한 것인지 알 수 없을 때는 차라리 완숙으로 해서 드시는 것이 낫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우울증과 불면증이 있는 사람이 뇌에 염증을 가진 비율이 정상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오늘 함께 만들어 본 아보카도 비빔밥은 양질의 에너지를 줄 뿐만 아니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우리의 몸, 특히 뇌 속의 염증을 없애거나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달걀에 들어있는 트립토판과 상추에 들어있는 락투세린이 잠을 잘 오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요즘 제가 항암 치료를 진행 중이신 환우분들을 위한 요리를 꼭 한 가지씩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두 번째 요리도 역시 항암 부작용으로 구토나 또는 구내염을 앓고 계시는 환우분들을 위해서 목 넘김이 쉬운 수프 요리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항암 숙면 스프 재료 중에 양념을 제외한 모든 재료들에는 숙면에 도움을 주는 트립토판, 멜라토닌, 그리고 비타민 비 식스, 오메가쓰리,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히 들어있어서 잠을 잘 오는데 도움을 줍니다.
일부 종교에서는 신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자게 하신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수면은 사람에게 가장 원초적이면서 중요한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양질의 수면을 잘 취하는 사람은 심각한 병이 없다고 하지요. 아무쪼록 오늘 함께 만들어 본 항암 수면 레시피로 도움 얻으셔서 남은 여름 잘 주무시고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항암요리 연구가 박진희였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좋은 음식은 긍정의 기운을 샘솟게 합니다.